안녕하세요. 아인스홈 소형별장 양평 일 차 단지 어, 마무리 공사 현장 지금 왔습니다. 오늘 유월 육일 현충일 휴일인데도 어, 마무리 공사 현장은 열심히 지금 공사 중이십니다. 아, 잠시만요. 오늘이 주말이라서 아인스홈 소형별장 양평이 입주한다는 소문이 났나봐요. 어, 보러 오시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저기 이승현 대표님은 손님들 지금 설명해 주신다고 어, 엄청 바쁘신데요. <laughs> 잠깐만요. 저는 이제 어, 왔으니까 지금 이쪽 뒤쪽 보이시죠? 이렇게. 아, 저는 좀 사라지라고요? 네, 잠시만요. 아, 이렇게 거의 지금 완전 마무리는 안 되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어, 정리할 부분이 많지만 그래도 이 상태의 민낯, 아인스홈 소형별장의 민낯, 이거를 설명, 어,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보이시는 키친가든, 그리고 일 층에 어, 그러니까 여섯 평, 네 평 이래서 일 층이 열 평이고요. 이 층 다락, 저렇게 보이는 다락이 여섯 평 공간이에요. 방금 전에 어떤 사모님이 올라가 보시더니 엄청 생각보다 엄청 크네 이러시더라고요. 크고 넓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봐도 어, 충분히 일 층만한 공간인 것 같아요. 이렇게 구성이 되고, 어, 바로 옆에 이제 또 다른 필지에 어떤 주인공이 저, 저희 아인스홈 소형별장의 주인공이 되시겠죠. 아, 되셨어요. 여기는 분양이 끝난 일 차 단지입니다. 이제 일 차 단지 분양이 끝나서 입주를 유월 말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마당이 이 정도, 어, 대지는 사십 평에서 한 오십 평 정도 되고요. 건물은 열여섯 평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아, 빨리 저거 <laughs> 얼음 녹기 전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빨리 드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볼 게 <laughs> 너무 많아서, 저기 보시면 밑에 저희 사장님들이 열심히 지금 마무리 작업하고 있어요. 엄청 덥겠죠? 아이고, 오늘 날씨가 저는 엄청 좋은데 일을 하시는 저희 아인스홈 직원 사장님들한테는 좀 더운 날씨인 듯 합니다. 음, 이렇게 사진으로 보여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동영상이 더 낫나요? 자, 안쪽에 제가 또 한번 들어가서 자세하게, 안녕하세요. <laughs> 네, 또 찍어 드릴게요. 아, 네, 현장을 계속 돌아다니다가 지쳐가지고 지금 여기 저희 일하시는 사장님들이 쉬시는 여기, 여기가 뭐지? 쉬시는 장, 쉼터예요.
너무, 너무 좋은 거는요, 이 쉼터 뒤쪽에 보이, 보이는 저 푸른 나무 보이시죠? 되게 시원해요. 옆에 바람도 불고 선풍기도 있지만 바람도 불어서 어, 이게 좋네요. 잠시 쉬다가 또 올라가서 일하겠습니다. 아, 이 사진이 딱 되네.